주여, 저희 하나님의 생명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 말씀 안에서 우리를 날마다 우리 자신을 성찰하고 돌이키고 회개하면서 주께서 우리에게 믿음의 말씀을 주신 말씀 따라 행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오늘도 말씀 안에서 살아계신 생명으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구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다 함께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삼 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사십육, 사십칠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목 너희에게 보이리라 입니다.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누구와 같은 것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와 동일한 말씀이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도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만이 들어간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 여러분, 오늘 말씀의 주관적인 핵심 내용은 행함이 없는 믿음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말씀 선포하기 전에 행함이 없는 믿음을 가진 자들을 비판하거나 정죄하거나 판단하거나 분리하고자 하여서 이 말씀을 전달하는 뜻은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거룩한 하나님의 생명으로 구원을 받았으면서도 자신 안에 구원의 생명이 있으면서도 없는 척하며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의 진리의 말씀을 알면서도 모르는 척하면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 이와 같은 자들은 항상 변명할 수 있는 핑계의 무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우리는 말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생명과 그 인격으로 사는 사람들은 말씀 안에서 자신을 성찰하고 돌이키면서 모든 일상을 변화된 새 사람과 새 마음과 새 뜻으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을 일컫는 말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 여러분들, 주님의 말씀, 그 가르침을 듣고 보고 행하지 아니하는 그러한 일들은 주님을 속이는 자와 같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거짓하며 속이는 자들은 뭔가 이 세상의 탐욕에 미혹되어 있거나 이 세상의 유혹에 붙들려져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존재와 그 가치가 하늘에 속한 권세와 그 능력의 삶을 가지고 있는 생명인 줄 알면서도 믿음의 말씀이 그들을 사로잡지 아니하여서 이 세상 가운데 방탕하고 방종하며 삶을 살아가고 있으면서 무늬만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있는 사람들, 하지만 저희들은 이러한 자들에게 다 같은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 우리 모두들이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여서 다시금 회복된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저희 모두가 그들을 붙드는 하나님의 생명의 사람들을 되기를 원합니다. 그들의 모든 믿음의 행함이 다시금 회복되어서 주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겠다고 하는 그 놀라운 광경을 우리 모두 다 함께 주님 앞에서 그 그림을 볼 수 있도록 믿음이 약한 그러한 자들이 믿음이 강건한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믿음 따라 행하는 정상적인 하나님의 생명 안에서 회복된 자들로서 다 함께 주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겠다고 하는 그 놀라운 그림을 우리 다 함께 관람하기를 원합니다. 무엇을 주께서 보여주시겠다고 하시는 것인지 이미 주님은 약속 가운데 말씀으로 증거하고 계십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을 실제적으로 믿음 따라 행하여서 주를 기쁘시게 하고 주를 만족케 하시는 변화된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저 천국의 그림인 수정같이 맑은 강이 흐르고 생명나무가 즐비하게 솟아 나타나 있는, 그리고 그곳에선 다시 어둠이 없겠고 영원한 빛이 되신 하나님께서 빛이 되시고 저 모든 믿는 자들의 믿음 따라 행하여서 주를 증거한 자들은 영원히 그곳에서 세세토록 왕노릇 하는 그 그림과 그 실제를 주께서 보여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믿음 따라 행하여서 온전하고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주님 오시는 날 우리에게 보여주시겠다고 하는 그 놀라운 축복과 은혜의 간격 안으로 우리 모두 다 하나 되기를 원합니다. 주기도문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